자, 영어 발음 수업 시작합시다. 레슨 어, week four 레슨 일입니다. 어, 정답 맞춰보는 걸로 해볼까요? 저번에 수업을 진행을 했지만 정답을 확실하게 맞춰보진 않고 그냥 대충 맞추고 지나갔었어요. 어, recap을 해보죠. 이거를 과제로 내지진 않았어요. 그냥 같이 해보자 라고 했죠. 어, 해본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뭐 거의 안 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봅시다. Letter와 사운드의 차이를 얘기했었죠. Letter는 뭐예요? 눈에 보이는 그 우리가 소위 말하는 스펠링이 몇 개, 어, 스펠링에 사용되는 그 철자가 몇 개냐를 물어보는 거죠. 그 철자로부터 파생되어 나오는 소리가 어떻게 몇 개나 나오냐. 여러분들이 이제 한글로 받아 적을 때 몇 음절로 적냐는 사운드에 속해요. 그죠? Green 몇 개의 letter죠? G R E E N 다섯 개의 letter죠? 사운드는 그 R E N green이에요. 저번에 내가 링크 올려놨던 거 어떻게 잘 봤어요? 더블 E가 알파블럭에서 어떻게 잘 놀고 있는지, 어, 어떤 관계가 있는지, E가 어, 그 단어의 중간에 올 때, 끝에 올 때, 그리고 E가 두 개 붙어 있을 때 어떤 관계가 있는지 좀 봤나요? 이렇게 영어를 배우면 좋았을 걸 라는 생각이 들죠? 어, 좋아요. 그러면 지금이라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 봅시다. All. Letter가 몇 개죠? 이거는 여기는 틀릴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시험을 본다고 하더라도. 그죠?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적으면 돼요. 몇 개인지. 세 개, 네 개. 지금 교수님 뭐 하십니까? 라고 하는데 이거 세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죠? 다섯, 다섯, 세 개, 일곱 개. 이렇게 해서 address까지 일곱 개를 적으면 됐습니다. 이제 사운드에서 결정이 되겠죠. All, all. 사운드가 몇 개예요? A와 L이죠. 어, L. 두 사운드가 두 개입니다. 세 번, 아, back. 이거는 사운드가 몇 개가 나오죠? B, A, K, B, A, K, back. C와 K가 같은 소리가 나죠? 중간에 하나가 소리가 안 나는 걸 수도 있어요. 이 K가 소리 안 나고 C만 소리가 나는 걸 수도 있겠죠. 아니면 씨케이가 한꺼번에 소리가 나는 걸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could 몇 개죠? K, K, 어, D, K, 어, D. 교수님이 어가 무슨 소린가요? 라고 하는데 U는 알파벳 U는 U라고 소리가 안 나고 어라고 소리가 납니다. U의 알파벳 U는 소리가 어라고 나요. 그게 이상하죠? 네, 나도 그렇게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자음 모음으로 할 때 I, A, U, U에서 U 아닌가요? 라는데 그거는 I, A, U, U일 때 얘기고 실제 알파벳 U는 어 소리가 나요.
그래요. 이게 이제 지나가 봐야 음, 조금 이제 이해가 될 수 있는 얘기일 수 있을 또 될 것 같습니다. Knee 봅시다. Knee 무릎. K가 소리 안 난다는 건 알고 있죠? 네. 몰라서도 괜찮아요. 지금 알면 됩니다. 그럼 뭐예요? 스펠링은 하나, 둘, 셋, 넷. K N E E. 네 개죠. 하지만 사운드는 니, 음, 이, 음, 이. 이가 두 개 붙으면 이 소리가 난다 그랬죠? 알파벳 E. 하지만 알파벳 E는 워낙에 무슨 사운드입니까? 소리. 에죠, 에. 알파벳 E가 하나일 때는 에. 그죠? 두 개 붙어 있으면 이. 그리고 단어의 끝으로 가면 무음으로 변할 때가 있습니다. 오 번 봅니다. sixty. 몇 개예요? 다섯 개의 letter와 소리는 여섯 개가 됩니다. 이유는 크스 때문이에요. X가 두 가지의 소리 냅니다. K와 S. 크스. C, S. 다시 해볼게요. S, E, X, T, E. sixty. 그래서 그래요. 자, thing 봅니다. Thing. 몇 가지 사운드가 나오죠? Th, 에, 음. 세 가지 소리예요. 교수님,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맞아요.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를 알아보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phonics을 배우지 않은 상황에서 크 이렇게 하는 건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자꾸 한국식으로 어, 발음을 적어 발음을 했기 때문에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자꾸 결론이 그런 식으로 나요. Green, green, green 이렇게 안 돼요. 뭘 보면 되냐면 단어를 찾아볼 때 어, 네이버 단어 사전을 찾아보는 게 아니라 옥스퍼드나 캠브리지 아니면 웹스터 사전 온라인으로 된 걸 찾아서 발음 기호를 보셔야 됩니다. 발음 기호를 보면 여기 어, 여기 이 번 일 다시 이 번의 발음 기호들이 보이죠? 저런 게 나와요. 발음 기호의 숫자가 사운드의 숫자입니다. 그죠? 그게 말이 되죠. 어. 스펠링의 숫자가 letter의 숫자가 되듯이 사운드의 숫자는 발음 기호의 숫자가 되죠. 마저 할까요? Thing까지 했어요. Who 몇 개죠? 우, 우, 후. 그죠? Address, a, d, a, s, address 다섯 개입니다. 이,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여러분들이 집중도 떨어질 거예요. 난 못하겠어. 이건 나는 저게 무슨 소리인지 알 수가 없네. 어, 알 수가 없는 소리를 두세 번 듣다 보면은 사람이 포기하게 되죠. 집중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눈앞에 보여줍니다. 이게 발음 기호죠? 이거 발음 기호 뭐라고 썼어요? 일 번에 big, 크다. 그죠? B I G. 별로 어렵지 않죠? 어, 요 스펠링 대문자 I, 소문자 i에 관해서 설명한 적이 있어요. 그죠? 이 번 dress, 삼 번 friend, 사 번 give, 오 번 help, 육 번 next, 칠 번 very, 팔 번 well. 여러분들 알고 있는 그 스펠링 맞습니다. 이거는 헷갈리면 안 되죠? V E R Y 맞아요. V E R Y 맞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일 다시 삼 봅시다. All five words in each group have the same vowel letter A, E, I, O 또는 U. But one has a different vowel sound. Circle the word with a different vowel sound in each group이라고 했어요. On, top, stop, gone. 이거는 one. 뭐가 다른 거지요? 같은 vowel인데 하나만 튀는 거라고 그랬죠? 일 다시 삼 봅시다. 일 번 give, time, sit, think, rich. 다 어, 에, 에, 에인데 이것만 아 이가 됐죠. Time이라고 그랬잖아요. Give, sit, think, rich. 이 I가 어떤 사운드를 냈는지 기억하면 됩니다. 여기는 time 했으니까 요거 time에다 동그라미를 쳤어야 하죠. 이 번 봅니다. Apple, bad, wash, catch, bank. 잘 들어봐요. Apple, bad, wash, catch, bank. Wash죠, wash. 다른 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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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러는데 이것만 혼자서 어, wash 그랬어요. 음, 네. 이거를 이제 정답을 틀어줄 수도 있어요. 일 다시 삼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틀어줄 수 있는데 어, 틀어 다음에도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지금은 그냥 내가 귀찮아도 한번 해봅시다. 더 귀찮아지면 틀어보도록 하죠. 자, 삼 번 봅시다. 일 다시 삼의 삼 번. Much, bus, sun, push, up, push, up. Push up만 갔는데도 입모양이 확 바뀌었죠? Push는 우, push. 입술이 앞으로 쭉 나왔어요. Push. 그리고 up. 입술이 나오지 않아요. 어 사운드니까요. Much, bus, sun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정답은 여기서 push. 사 번 봅니다. Many, math, man, hat, flat. Many, math. 이거는 many지, many. Money라고 안 했지, many. Many, many. 그죠? 이거는 math. Math가 아니라 math. 이거는 man이 아니라 man. 이거는 hat이 아니라 hat. 이거는 flat이 아니라 flat. 음.
그래요. 이거 아 발음을 어, 아 발음을 이제 구별할 수 있을 거예요. 좀 기다려 보세요. 어, 익숙해지면 어, 할 수 있어져요. 가장 좋은 방법은 본인이 입으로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발음을 해보는 방법이 가장 발음, 어, 발음 수업에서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일 다시 사 봅니다. Write words that rhymes and the part of the word sounds the same. Red, bed. 약간 음, 뭐라 그러죠? 어, 그거 있었잖아요. 테레비 프로그램에서 래퍼, 래퍼 뽑는 프로그램도 있었죠. 어, 그거 이제 기억이 안 나네요. 래퍼 뽑는 프로그램이었는데. 자, 일 번. Key. Key의 짝꿍은 뭐겠어요? Tree. 이, 이를 지금 찾는 중이에요. Key, tree, tree, blue, shoe, not, what, one, run, date, wait, lie, why, show, 아니 show 아니죠. So, show, beer, near. 어때요? 라임 맞추기? 음, 이걸 뜻을 고려하지 않는 거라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어, 사운드가 비슷한 단어는 꽤 많이 존재합니다. Check with the key, listen to and repeat 이라고 했어요. 자, 밝은 이의 장음과 어두운 이의 단음. 사실 단음이라는 얘기는 아니죠. 장음이 아니라고 해서 단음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어, 넌 참 키가 크구나 라고 했어. 키가 큰 애가 있고 그냥 키가 보통인 애가 있고 키가 작은 애가 있겠지. 근데 키가 크지 않다는 말은 키가 작다는 얘기는 아니지. 이해해요? 그 중간 과정이 어딘가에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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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는 그냥 이 자기 자기의 어, 길이만큼 발음하는 것 뿐이에요. 굳이 자기 그 정상적인 발음의 길이에서 어, 소리를 잘라내는 건 아닙니다. 그 대신에 이제 여기서 들어볼 게 나오죠. There is something, sometimes an E sound in, at the end of the words is unstressed syllable. Shorter. 그래서 이거를 구분할 수 있는 게 차라리 낫죠. 그러니까 밝은 이가 장음일 때가 있고 장음이 아닐 때가 있어요. Happy, happy. 거의 뭐, 뭐 에어 나올 정도로 짧죠. Happy, happy라고 안 하잖아요. Coffee, busy, sixty. 그죠? Exercise 이거 했었는데 같이 정답을 맞춰봅시다. 시간을 어떻게 되나 봅시다.
시간이 안 가네요. 가지 않는 시간. 그래도 해봅시다. 이 다시 일. Put these I 장음 words in a dialogue. Email, evening, police, secret, Steve, T V. What should we do this? 뭘까요? Evening. 오늘, 오늘 저녁 때 뭐 할까? Let's stay at home and watch T V. 요즘엔 티비라고 안 하죠. 넷플릭스라고 하고 뭐 디즈니 플러스라고 하고. 참 한국은 유행을 잘 받아들여요. 그죠? 옛날에 넷플릭스 나왔을 때 이걸 돈 주고 본다고 해가지고 뭐 말이 많았던 것 같은데 잠깐의 저항이 있었을 뿐이지 금방 받아들여지고 어, 사람들이 환호했어요. 왜? 유튜브를 보는 데는 한계가 있고, 그죠? 영상들이 짧고, 그 다음에 컨텐츠가 연결이 안 되고, 넷플릭스의 가장 좋은 점이 뭐예요? 내가 봤던 부분에서 이어, 이어서 볼 수 있죠? 그것만큼 속편하게 어, 머리를 잘 쓴 부분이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죠? 계정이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계정을 여러 개로 나눠서 어, 내 계정에서 내가 보던 거 보면 돼요. 어, 엄마 아빠 계정으로 어, 보지 않아도 돼요. 겹치지 않죠. 그래서 참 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디즈니 플러스도 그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굳이 굳이 아직 그 디즈니 플러스가 한국에서는 그렇게까지 많이 인기는 없는 것 같아요. 카지노인가 뭔가 하는 거는 인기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어, 장르의 드라마나 영화를 좋아하면은 모를까, 그게 아니라 그냥 테레비는 보기 그렇고 어, 시간 때우기용으로 본다? 그리고 특히 아이들 키우는 집은 이게 편해요. 왜냐면 딱 보이는 것만 보이잖아요. 광고 안 뜨고 중간중간에 테레비 광고 안 나오고 어, 그리고 보고 싶은 시간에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참 수월하죠. 여러분들은 이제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세대가 아침에 일어나서 보고 싶은 텔레비전 프로그램이 하는 걸 기다리는 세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주중에는 어, 늦잠 자다가 너무 잠이 많이 쏟아져서 학교 가기 힘든데 주말에는 저절로 눈이 떠져서 아침에 어, 켈로그에 우유, 우유 말아 먹으면서 아침에 만화 봤던 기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다 넷플릭스로 봤겠죠.
그죠? 음, 그렇습니다. 자, 잠깐 memory lane을 타고 추억 여행을 했어요. 넷플릭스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자, put these I words in the dialogue 했어요. Evening watch 티비. 아, 요거 때문에 그랬군요. 자, let me read that email. 그렇긴 해. No, it's a secret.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어, 나 저거 내 이메일 내가 읽을게 라고 하는 말 자체가 나올 상황이 되나요? 이게 도대체 언제적 책이지? 책이 출판이 이게 newest, 그러니까 에디션이 좀 바뀐 것 같긴 한데 뭐 그렇게 많이 변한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게 언제 출판이 된 거죠? 첫 출판이? 책을 보고 있습니다. 이천칠? 오효. 이천칠 년? 이천칠 년이 몇 년 전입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인데. 그래. 그래, 이천칠 년에 이메일? 어, 이메일 내가 읽어보자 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약간 그 느낌이죠. 어, 너 앞으로 온 어, 편지 내가 읽어봐도 돼? 라는 거랑 약간 비슷한 맥락이죠. 요즘에 편지 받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고지서나 받겠지. 근데 고지서도 다 어, 전자 고지서가 오죠. 심지어 이메일로도 오지도 않아요. 그냥 전자 고지서고 그거를 본인이 링크를 눌러야 보여지는 거지. 어, 여러분들에게 용량 차지하면서 이메일로 다 각자 보내지도 않습니다. 음. 아이고, 엄청나게 옛날 어, 대화가 됐네요. Let me read the text라 그랬겠죠. 어, 이게 이 장음 발음이 아니라면 어, 텍스트 메시지라고 했겠죠. 자, 그런 질문 자체는 하지 않습니다. 보여주는, 보여달라는 사람도 이상하고, 어, 보여주기 싫다는 사람도 이상해요. 어, 뭐 보여줄 게 뭐 있어. 근데 보여달라고 할 이유가 없어요. 못 보여줄 것도 없지만. 음. 삼 번 봅니다. You know my friend Steve? Yes. Well, he's got a new job. He joined the police. 라고 했어요. 그렇습니다. 이, 이거랑 그림이랑 무슨 상관이지요, 교수님이라 그랬는데, 어, 저번 수업 때 얘기했었죠. 여기 그림에 낚여서 뭔가 스토리텔링을 하려고 그러면, 어, 좀 당황스러울 수 있다고. 어, Shall we do this evening? Let's stay home and watch 티비 라고 했는데, 그게 누구와 대화 있는 것 같아요? 요 두, 어, 금붕어가 하는 대화라는 말이죠. 말이 안 돼요. 그걸 상상할 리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내 friend 스티브는 여기 지금 뉴스에 나오는 경찰 스티브를 얘기하는 겁니다. 음, 이해가 가십니까?
이 이거를 그림을 그린 삽화를 삽화를 그리는 사람의 어, 스토리텔링이 참 특이하다 생각을 했어요. 이 책을 보면서. 자, 이의 단음, 어, 어두운 이 발음의 단음을 봅시다. A thousand thousand is a million. Thousand thousand is a million이 아니라 thousand thousand is a million. Million. Million 아니고 million. 내가 조금 더 과도하겠죠? 어, 좀 표시 내려 그런 거예요. 오버해서. Million이라고 하죠. Million이라고 하진 않아요. 그냥 해본 거지. 자, 일 번 봅니다. You can use a 뭘까요? Lift. You can use a lift to go up and down in a building 이라 그랬어요. Lift가 뭐죠? 너 올리다. 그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어, 영국식 영어에서는 엘리베이터를 lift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뭐 인도를 가든 뭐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뭐 영국, 호주, 뉴질랜드 lift라 그래요. 엘리베이터라고 하지 않아요. Lift라고 합니다. 어, 감자튀김도 chips라 그래요. 그러면 potato chip은 뭐예요? 감자튀김은 chips면은 potato chip, 그 포카칩 그거는 뭐죠? 라고 하는데 어, crisps라고 합니다. 음, 발음만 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너무나 많은 consonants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지금 연습 안 해도 됩니다만 어, 바삭한 거라는 뜻입니다. Crisps. Chips는 우리가 알고 있는 French fry, 감, 감자칩. French fry라뇨? 라고 하죠. 사실 French fry가 아니에요. 이것도 역사가 긴데 긴 건 아니고 또 그 hidden story가 있긴 한데 French fry는 프랑스 음식인가요? 그러니까 감자튀김 프랑스 음식인가요? 하는데 사실 프랑스 음식이 아니라 벨기에 거예요. 벨기에 건데 어, 벨기에 가면 감자를 두 번 튀겨줍니다. 한 번 튀겨놓고 좀 있다가 다시 튀겨요. 그럼 더 고소하고 맛있죠. 감자튀김 정말 맛있어요. 감자튀김이 감자튀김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죠? 맞아요. 감자튀김은 감자튀김 뿐입니다. 근데 맛있어요. 그래서 그거 뺏어간 거예요. 그 마카롱도 사실은 마카롱은 이태리 거예요. 프랑스 게 아니라. 음. 근데 마카롱이라고 해서 프랑스에서 파니까 이제 프랑스 디저트가 된 거죠. French fry도 French fry라고 했으니까 다들 다 프랑스 건 줄 알지만 사실은 벨기에 거예요. 음, 여러분들 그게 뭐야? 그냥 그럴 수 있는 거지라고 생각하는데 어, 여러분들 김치랑 김밥, 불고기를 잘 생각하시면 일본이나 중국에서 그 명칭을 뺏어가는 상황이 생기죠. 어, 그거의 의도를 잘 파악을 해야 해요.
이해하십니까? 네. 그래서 별거 아닌데 뭐 그냥 그러면 내가 우리 거라고 하면 되는 건데 그런 일이 아니에요. 그냥 뺏기기 전에 어, 바닥바닥 우겨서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고 해야 되는 거지. 뺏기고 나서 어 사실은 우리 건데 라고 해봤자 아무도 지금 별로 신경을 안 쓰죠. 누가 French fry이긴 하지만 사실은 벨기에 거였어 라면서 서로 이해해 주진 않아요. 그냥 그러려구나 하고 넘어가죠. 그러면 벨기에 사람들만 답답하죠. 자, 리프트 갔습니다. 이 번. There are sixty seconds in a minute. 한 일 분 안에는 육십 초가 들어있죠. 삼 번. A dictionary is a book of words to help you with your English 라고 그랬어요. Dictionary 요거 요겁니다. 사전은 옛날에 사전을 샀어요. 심지어. 내가 그, 그 과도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 전자책 그 과도기에. 그리고 대학교 때 핸드폰이 나왔던 것 같은데. 음, 스마트폰은 좀 더 있다 나왔고. 나이가 좀 짐작이 되십니까? 네. 그 여러분들은 사전 찾으려면 그냥 핸드폰 보면 되잖아요. 어. 근데 옛날에는 이제 다른 나라 언어를 하려면 서점 가서 사전 사고, 이태리의 사전은 이태리어 사전 사줬고, 독일어 독일어 사전 사고, 프랑스어 프랑스어 사전 사고, 영어는 영어 사전 사고, 이 짓을 했어요. 근데 지금 사전을 사는 사람은 없죠. 그죠? 사전을 사서 찾아보는 것보다 그냥 핸드폰 눌러서 찾아보는 게 훨씬 더 빨리 나오니까요. 굳이 뭐하러. 그렇게 됐습니다. 음, 그래요. Dictionary까지 갔습니다. 사 번. 하기 전에 시간을 좀 볼까요? 일 분 남았습니다. It's too warm in here. Open the window 라고 하겠죠. 오 번 봅니다. Would you like a biscuit with your coffee? 여기서 말하는 biscuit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쿠키 맞습니다. 근데 미국 사람들이 얘기하는 biscuit은 케이에프씨 시키면 biscuit 나오죠? 그건 머, 머핀이라고 해야 되나? 스콘이죠, 스콘. 어, 달콤하지 않은 빵이에요. 버석버석 부스러지는 빵. 달콤한 건 아닌데, 막 그 케이크처럼 달콤한 이런 건 아닌데, 어, 부스러지는 빵이죠. 스콘. 스콘을 거기선 biscuit이라고 해요. 미국식 영어로는. 하지만 biscuit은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납작한 쿠키 형태의 과자입니다. 근데 쿠키는 달콤하고 biscuit은 달콤하지 않고 그냥 짭짤한 그런 약간 느낌이에요. 딱딱하고. 그죠? 참크래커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육 번 봅니다. Birds and planes have wings. You can see yourself in a mirror. Don't drop litter. Put it in the bin. Litter는 어, 쓰레기를 말합니다. 영국식 영어이기도 해요. 자, 시간이 됐습니다. 레슨 이에서 봅시다.